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아, 요즘에 샤인머스켓 때문에 굉장히 그, 어, 관심도 많으시고 또 고민도 많으시고 그 다음에 맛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참 많으시고요. 참 이게 어, 샤인의 미래를 점쳐볼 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동남아에서 우리나라 샤인을 수출해가는, 수입해가는 나라들 있죠. 어, 굉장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더군요. 뭐 키로에 삼만 원, 사만 원대 이렇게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품질이 좀 떨어지니까 그런 수출이 안 돼 가지고 어, 물량이 우리나라에 많이 쏟아져서 포도 가격이 많이 하락한 그런 부분도 있죠. 근데 이제 문제는 품질을 유지하지 못해서 이제 그런 일이 생겼다는 게 어, 사실 문제고요. 이제 품질을 유지하지 못한 게, 어, 지금 이제 그게 화두가 되어서 농민들이 다시금 어, 심기일전해서 해보겠다고 하는데, 문제는요, 지금 그 새로운 방법을 찾아서 좀 해보겠다고 하는 그것이 음, 뒤로 가고 있다는 게 뒤로. 그러니까 어, 변화되어서 더 맛있는 과일로 만들어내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지금 그 제가 들리는 말에 의하면, 아니면 또 지도하는 지도사들의 말에 의하면 한 가지에 한 송이 달아가지고 맛있는 포도 따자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어, 제가 이천오 년도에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가서 한 말이 있어요. 상주 사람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천오 년도에 한 송이 덜 달기 운동을 했었어요. 상주. 지금 상주가 사실은 샤인머스켓의 주산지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그때도 똑같은 말을 제가 했습니다. 자, 상주가 가장 포도가 잘 나갈 때 제가 한 말이었어요. 한 송이 덜 달기 운동이 아니라 사십 송이 더 달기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음, 결국에는 그, 어, 세계 듣지 않았죠. 아, 그리고 나서 캠벨이 점점 시장에서 퇴출되고 샤인이 나왔잖아요. 근데 샤인이 지금 똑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어, 샤인이라고 한 재배하는 기술이요, 어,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 어, 예를 들면 옛날 자옥이 있었죠. 자옥, 거봉계통의 자옥이라는 포도가 있었잖아요. 그 자옥 포도를 재배하는 방법 그대로, 거봉 포도를 재배하는 방법 그대로, 이두금이나 뭐 피오네 같은 포도를 재배하는 기술 그대로를 가지고 지금 샤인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두금이나 피오네나 자옥이나 거봉을 잘 재배하신 분들은 아마 샤인을 잘 맛있게 재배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뭐 이제 특수한 분들이고요. 보편적으로는 그렇게 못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어, 지금 한 가지의 송이, 한 나무의 적정 수량을 달아서 포도 잘 따자 그러는데 그게 아닙니다. 한 가지 한 송이 가지고는요, 올해보다 더 못한 포도가 나와요, 내년에. 왜? 나무는 힘이 더 세졌어요. 그러니까 더 맛있는 포도가 되려면 한 가지에 두 송이씩 달아야 됩니다. 아니면 한 나무에 사십 송이 달았으면 내년에 팔십 송이를 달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주창하는 말이 뭐냐면, 같은 열매가지 숫자에 사십 송이 달았던 열매가지 숫자에 팔십 송이를 달아야 되니까 열매가지 숫자를 늘리든지 아니면 한 가지에 포도를 두 송이 달든지 해야 되죠. 이제 그게 안 되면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나무를 뭔가 새롭게 열매가지 숫자를 늘리든지, 그러면 열매가지 숫자를 늘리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옛날에 이렇게 가지 사이에 이렇게 뒀던 나무 사이에 이렇게 좁은 면적에 또 나무가 돋게 되면 그만큼 통풍이 안 되고 햇빛도 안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 나무는 더 심각해집니다. 왜냐면 밑에 하엽이 일찍 지게 되면, 나무의 열매 밑에 이파리가 일찍 떨어지게 되면 포도가 당도가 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봉지를 잘 싸기 위해서 송이 밑에 있는 잎을 따버리거나 이렇게 위로 제껴놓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 때문에 사실은 포도가 맛이 없는 거예요. 그럼 유럽은, 유럽은 봉지 살 때 색 잘 들어라고 송이 밑에 있는 잎을 다 따버리는 경우 많이 보셨죠. 거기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하고는. 걔네들은요, 일조량이 어마어마해요. 우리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유럽의 상황을 지금 계속해서 보시면 안 됩니다. 유럽은 그쪽의 기후 상황과 우리 상황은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걔네들 하는 방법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유럽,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엄청난 분기점에 서 있어요. 이거 내년에요, 샤인 내년에 예전 같은 샤인 맛을 내는 상품이 시장에 나오지 않으면 샤인은 내년에 끝장날 수 있어요. 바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난 첫 해, 작년, 재작년에 나왔던, 내 포도밭에 첫 해 나왔던 샤인의 맛이 나오지 않으면 내년 시장에서 샤인은 끝장날 수 있다니까요. 자, 샤인이 끝장나면요, 정말 이건 심각한 문제가 돌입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포도 산업 자체가 심각한 위기에 봉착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런 대책 가지고는 내년에 좋은 상품을 낼 수가 없어요. 제가 다각도로 많은 얘기를 듣고 보고 있는데 더 심각해집니다. 지금 오히려 지금 보편적으로 떠도는 말에 반대로 가셔야 됩니다. 반대로. 그러니까 사십 송이 달기 운동이 아니라 내 가지를 사십 개 받아서 한 가지에 사십, 한 나무에 사십 개 가지 받아서 사십 송이 따는 게 아니라 팔십 송이를 따야 더 맛있다고요, 포도가.
이거요, 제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듣지 않으면요, 포도 끝장납니다. 제가 쓸데없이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자 우리나라 포도 산업이 잘 되길 바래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라고요. 자, 일 킬로그램짜리 포도 한 송이보다요, 오백 그램짜리 송이 두 송이가 훨씬 잘 익고 맛있어요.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원하는 게 큰 송이입니까? 큰 송이냐고요. 보기 좋은 송이냐고요. 지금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은요, 맛이 없다는 겁니다. 맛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향이 안 난다는 겁니다. 껍질이 두껍다는 거예요. 어? 옛날에 그 아삭아삭한 탱탱한 맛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샤인이요, 기본적으로 그냥 재배해도 십팔 브릭스, 이십 브릭스 나오는 포도예요. 근데 시장에 지금 싸운, 쏟아져 나오는 포도가 십사 브릭스, 십오 브릭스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냥 재배해도요, 그냥 놔둬도 차라리 방치 한번 해보세요. 한 나무를, 예를 들어서 한 나무를 방치해 보라고요. 그냥 지 가는 대로, 지 나는 대로 놔둬보라고 한번. 그럼 어떤 포도가 달리고 어떤 당도가 나오는지. 지금 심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결 방법은요, 웨이크만식은 해결 방법이 없어요. 웨이크만식은요, 해결 방법이 없다고요. 자, 평덕식으로 가지 않으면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캠벨처럼 수세가 약한 포도들도 그러는데 하물며 그보다 힘이 열 배가 센 샤인이 웨이크만식으로 재배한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평덕식 어렵긴 하죠. 왜냐면 고개 위로 들러서 이렇게 위로 올려서 가야 되니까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어려운 점은요, 내가 머리 좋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아니, 작업 도구를 만들면 되잖아요. 왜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는 포도나무가 만드는 거니까 포도나무가 정말 멋진 열매 만들 수 있는, 지가 꿈을 펼칠 수 있는 형태를 유지해 주는 포도를 내놓으라고 해야죠. 지금, 어, 어쨌든 지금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고 생각하시고 샤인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어, 샤인 몰락하면요, 우리나라 농업 전체가 흔들려요. 정말 잘 생각하셔서, 어, 지금이라도 샤인 한, 샤인나무 한 나무가요, 이십 미터씩 펼쳐지는 나무거든요. 이십 미터씩. 그러니까 이십 미터를 펼친다 생각하고 이십 미터에 하나씩 평덕식으로 바꾸세요. 그게 안 되면 다른 방법으로라도 열매를 더 많이 붙이든지 열매가 숫자를 더 늘리든지 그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어, 보시기 바랍니다. 포도나무가 뭐 늙어서 맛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삼 년차 되면 맛이 없어진다. 맛이 없어지는데 늙어서가 아니라고요. 그 나무가 능력이 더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열매에 달린 내가, 내가 사십 송이 달았으면 내년에는 육십 송이, 내후년에는 팔십 송이, 내후년에는 백 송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라고요. 능력이 되니까. 능력이 안 되는 나무에다가 그렇게 갈 수는 없지만 능력이 되잖아요. 왜? 지금 열매가지 굵기가 막 이렇게 손가락처럼 굵잖아요. 여러분, 열매가지 굵기가 이렇게 연필처럼 볼펜처럼 가는가요? 아니잖아. 이렇게 손가락처럼 굵잖아요. 그럼 그런 가지에 좋은 열매가 달린다고, 달리라고 한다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세력이 강한 나무가 좋은 열매 맺을 수 없다니까요. 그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죠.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농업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농업은요, 살아있는 생명체를 다루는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기술이 없으면 안 됩니다. 동남아시아 그렇게 비싸게 파는 샤인 우리가 다시 팔아야죠. 예? 그거 중국 시장에 내줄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잘 각성하셔가지고 좋은 샤인 만들 수 있도록 제 말대로 하세요. 한 나무에, 한 나무에 사십 송이 달았으면 팔십 송이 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옛날 그 맛이 납니다. 아니면 나무를 늘리세요. 늘릴 수 있으면 늘려야 돼. 저 같은 경우는 이십 미터, 이십사 미터까지 늘려요, 나무를. 제가 가지고 있는 나무 중에 큰 나무들은 오십 미터씩 펼쳤습니다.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나무의 최대치 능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 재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평덕식입니다. 웨이크만식은요, 답이 없어요. 그동안 해봤잖아요. 예전부터 해봤어요. 이두금도 해봤고요. 피오네도 해봤고요. 예? 자옥도 해봤잖아요. 다 실패했죠. 첫 해 두 해는 맛있어요. 샤인도 그렇잖아요, 지금. 그럼 자옥이 맛이 없는 포도인가요? 이두금이 맛이 없는 포도예요? 피오네가 맛이 없는 포도입니까? 아니잖아요. 일본은 지금도 사십 퍼센트가 거봉, 개봉, 거봉계 포도를 생산하고 있어요. 아직도 일, 한 일 킬로그램당 일만 엔 받고 있고요, 걔네들. 유럽종이 그렇게 많은데도 아직도 사십 퍼센트가 거봉이라, 거봉 종류라고요. 이유가 뭡니까? 걔네들은 그렇게 자-, 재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왜 없습니까? 우리도 충분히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머리가 얼마나 좋습니까? 충분히 가능하니까 잘 연구해 보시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됐습니다. 감사합니다.